자, 이번에는 72, 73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이 시간에 한 것은 이번 주 목요일 등교 수업 때 또 한번 정리해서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석에 붙는 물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직접 자석에 어떤 물체들이 붙는지 확인해 보고 그 물체들의 공통점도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퀴즈부터 풀어볼게요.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적어봅시다 라고 나와 있어요. 클립은 뭐로 만들어졌습니까? 우리 물질의 성질 2단원에서 확인해 봤죠. 클립은 물체인데요. 이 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재료, 물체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우리는 물질이라고 했죠. 자, 클립의 물질은 네, 철이죠. 빨대는요? 플라스틱이고요. 지우개는 고무로 만들어졌어요. 확인해 볼까요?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 어떤 것들을 하는지 자석에 붙는 물체를 먼저 찾는 탐구 활동을 할 거예요. 조금 이따가 영상을 보고 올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번 주 목요일에 실제로 이것도 해볼 겁니다. 선생님이 아까 그 자석 인형 만들기 할 때 보여주었던 그 작은 막대 자석 있죠? 그 막대 자석과 여러분들이 자석에 붙을 만한 물체들을 가지고 오면 돼요. 나만의 준비물이라고 적혀 있죠? 요것을 가지고 이번 주 목요일에 활동할 거예요. 그럼 준비물을 안 가져오면 활동할 수 없겠죠? 자, 자기가 각자 확인해서 이 영상을 보고 만들어 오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